사랑은 작은 행동 하나에 깊어지기도 하지만 반대로 사소한 순간에 실망감을 줄 수도 있습니다. 첫째, 말과 행동이 다를 때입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거나 말은 그럴듯하게 하지만 행동이 따르지 않으면 믿음은 금세 깨집니다. 둘째, 무시하는 태도입니다. 대화 중 핸드폰만 보거나 상대의 의견을 가볍게 흘려버리는 순간 존중은 사라집니다. 셋째, 비교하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누구는 잘하는데 넌 왜 그래? 라는 말은 마음을 깊게 다치게 하죠. 넷째, 사소한 것에도 쉽게 화내거나 짜증내는 태도입니다. 이런 모습이 계속 쌓이면 사랑은 점점 지쳐갑니다. 다섯째, 노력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사랑은 관심과 배려가 쌓여야 유지되는데 한쪽만 노력하면 결국 균형이 무너집니다. 기억하세요. 사랑을 지키는 건 큰 이벤트가 아니라 작은 존중과 배려의 순간들입니다. 하루에 일 분 따뜻한 인생을 조언합니다. 구독하시고 더 많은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